아, 그렇구나.
근데 그렇게 그렇게 써는 거 맞아요? 어, 채 써는 거예요?
채 써는 게 뭐야?
어, 이 채, 어, 이렇게 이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그러면은, 예, 그러면은 요 끝에 여기가 걸린단 말이에요.
이렇게, 요, 요 이렇게 할까? 아, 여기, 여기가 걸리게?
그럼 여기 걸리면 그때 내려가면 돼요. 그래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연습하면 돼요. 아, 걸렸다 내려가고 걸렸다 내려가고.
걸려, 걸려다, 아, 요 약간 뒤로 가면서.
네, 네, 그러면 여기 놓고.
오.
네, 봐봐, 봐봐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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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전현무 칼질에 눈을 뜨다. <laughs>
야, 신기하다.
신기하죠? 가르치는 맛이 있네요.